에이치엠아이 쉽게 배우기 십 강, 오늘은 그래프를 배워볼 거고요. 그래픽 메터를 이용해서 자동차 계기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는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라인 그래프가 있고요. 어, 트렌드 그래프가 있고요. 어, 바 그래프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면 또 세 가지 어, 더 있습니다. Statistics bar 그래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Statistics pie 그래프가 있고요. 동그란 거죠. 그 다음에 어, scatter 그래프가 있습니다. 밑에 좀 더 있지만요. 이렇게 기본 여섯 가지만 보겠습니다. 자, 선형 그래프고요. 이건 트렌드, 어떤 경향을 나타내는 그래프고요. 바 그래프입니다. 막대 그래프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통계랑 바랑 같이 나온 거고요. 이건 선형 그래프인데 통계가 같이 나와 있는 겁니다. 원형 그래프죠, 원형. 그리고 분산형 그래프입니다. 자, 이 중에 한 가지 그래프만 설명해 보겠습니다. 바 그래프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서요. 바 그래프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맨 위에 넘버가 있습니다. 몇 개를 쓸 건지, 뭐 네 개를 할 수도 있고요. 어, 뭐 세 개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바이스 값은 뭐 디 제로부터 주시면 됩니다. 디 제로 이렇게 주시면 나머지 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디 제로, 디 원, 디 투, 디 쓰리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 이제 패턴의 색깔이 없죠. 색깔만 주겠습니다. 팔 번을 선택하면 어, 채우기가 됩니다. 흰색 채우기고요. 그래픽은 색 흰색이고요. 팔 번 누르면 다시 얘도 채우기가 되고요. 채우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채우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하한값과 상한값을 정할 수 있으면 지금 마이너스 백, 어, 백 돼 있는데 이 값을 바꾸면요, 바꿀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reference value라 해서 표준이죠. 중간 값이죠. 표준 값을 영으로 설정한 것, 뭐 이 정도 되고요. 스타일에 가보겠습니다. 자, 이 스케일 스타일은요, 이 외곽 스타일을 바꾸는 겁니다. 이렇게 다른 거를 누르게 되면 어, 외곽 스타일이 바꾸게 되고요. 뭐 프레임 컬러라든가 쉐입 컬러 이것도만 바꿔보면요, 흰색으로 바꾸면 흰색이 될 거고요. 그대로 검정색으로 놓으면 검정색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스케일 포인트는요, 지금 여기에 보면 점 찍는 거죠. 몇 개가 되느냐, 지금 세 개로 찍혔는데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찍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점이 여기 생겼습니다. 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포인터를 늘릴 수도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그 다음 value 값이고요. 지금 값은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백, 영, 마이너스 백. 이건 늘릴 수도 있겠죠. 다섯 개로 늘리면 뭐 백, 영, 오십, 백이 되겠고요. 홀수로 늘려야 되겠죠. 일곱 개로 하면 뭐 삼십삼 점 오가 될 테고요. 아홉 개로 하면 이십오, 오십, 칠십오 이렇게 늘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픽, 어, 아래쪽에 보면 그래픽 attribute에 가서 그래픽의 뭐 크기를 바꿀 수도 있고요. 이렇게 넓이를 좀 더 크게 할 수도 있고요. 어, 그 다음 오프셋 간격도 좀 넓힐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튀어나오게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width space 간격을 좀 더 넓혀서 이렇게 쭉 늘어놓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적당히 조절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뭐 extend나 트리거에서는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어, 데이터에 들어가셔서요. 값을 바꾸시고 색깔 바꾸시고요. 스타일에 가셔서 어, 외곽 스타일과 그 다음 스케일, 자, 값이죠. 안 사용하셔도 됩니다. 스케일 값은 안 쓰실 거면 체크를 해제하고 어, 텍스트 상자로 만들으셔도 되고요. 어, 쓰시겠다라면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뭐 눈금도 없앨 수도 있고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하고요. 자, 저희가 오늘 해야 될 거는 일단 속도계를 만들어야 되니까요. 아래쪽에 보면 어, semi circle meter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걸 하나 클릭해서 드래그 시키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하고요. 어, 뭐 네 가지 중에 하나죠. 자, 일단은 모양은 자동차 계기판과 가장 비슷한 걸 하나 선택하겠습니다. 얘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고 최대 값은요, 백이십 킬로미터까지 가는 거로 설계를 했으니까요. 백이십 킬로미터로 하고요. 자, 위에 경고 표시할 때가 백, 이렇게 팔십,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 팔십, 그 다음에 백, 백이십 이렇게 올라가면서 미니멈, 뭐 low range, middle range, upper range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어, 입력해야 될 값은 디 제로죠. 데이터 제로의 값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시작점이에요. 이걸 만약에 구십으로 바꿔주시면요, 시작점이 구십 도부터 시작하고요. 백팔십 도부터 시작하려면 뭐 백팔십 도로 설정하실 수도 있고요. 조금 더 올리고 싶다면 백칠십오로 뭐 선택하시고 여기를 뭐 오 도로 설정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위아래로 살짝 늘어져 있는 아, 이런 형태가 되겠고요. 지금 보면 백이십까지니까 이 칸이 열세 칸입니다. 그쵸? 값이 막 중간에 나오는데요. 자, 텍스트에 가셔서 일단 뭐, 뭐 나의 자동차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나의 자동차. 그리고 뭐 텍스트에 뭐 특별하게 할 거 없습니다. 자, 뭐 어퍼에다 놓으셔도 되고, 근데 요거는 지금 잘 안 되더라고요. 그냥 센터에 놓으시고요. 어, 스케일을 누르겠습니다. 이제. 자, 뭐 스케일 디스플레이가 쭉 이렇게 있는데요. 뭐 이 누르는 거에 따라서 약간씩 바뀝니다. 이렇게 보이면 알겠지만 눌렀을 때 모양이 좀 바뀝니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밑에 라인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이게 괜찮은 것 같네요. 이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스케일이죠. 이 스케일에 대한 빨갛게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색깔도 뭐 파랗게도 바꾸실 수 있고요. 이렇게. 근데 파-, 빨간색이 제일 낫네요. 파란색 잘 안 보이네요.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케일 포인트는 지금 열한 개마다 이렇게 찍혀져 있고요. 밑에 보시면 scale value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이게 백이십 개니까요. 열세 칸이니까 백삼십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백삼십으로 바꾸니까 딱 킬로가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막 이렇게 나오죠. 음. 근데 스케일 포인트는 지금 열한 개로 해놓으니까 스케일 포인트하고 값이 안 맞죠? 얘도 그럼 열세 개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십하고 스케일 포인트하고 딱 이렇게 맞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기 싫다. 나는 이게 너무 많다. 아, 나는 조금 덜 보고 싶다. 어, 그러면 뭐 다섯 개로 하셔도 되고요. 여기도 다섯 개, 여기도 다섯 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보통 자동차 뭐 속도도 있고 그러니까 다 나오는 게 낫겠죠. 열세 개, 열세 개로 바꾸겠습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열세 개, 열세 개 바꾸시고요. 그 다음 뭐 scale width도 좀 바꾸실 수 있습니다. 더 두껍게도 하실 수 있고요. 더 눈에 잘 보이게요. 뭐 삼 포인트로 바꾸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계기판이 완료가 됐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트리, 저, 트리거에 가셔서요. on으로 하겠습니다. 엠 제로가 켜졌을 때만 on되는 거로. on되는 게 받침입니다. 요, 요 눈금이, 어, 엠 제로가 생겼을 때만 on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오케이 버튼을 누르고요. 다시 이제, 어, 바 vertical meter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주행 거리를 표시할 겁니다. 자, 얘는 디 파이브가 되고요. 리얼입니다. 그래서 리얼로 표시하시고요. 원래 백구십, 칠십 이렇게 하면 좋은데요. 여기에서는 값이 지금 작기 때문에 안 보이니까 구, 십씩 줄여 보겠습니다. 칠로 줄이고요. 영으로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것들은 뭐 특별하게, 어, 바꾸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텍스트에 가셔서 주행거리라고 치겠습니다. 자, 색깔도 좀 바꾸게, 흰색하면 잘 안 보이니까요. 어, 빨간 색깔로 하겠습니다. 주행거리라고 빨간색으로 바꾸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스케일 이런 거는 여기에 열한 개로 열한 개 지금 잘 맞춰져 있습니다. 뭐 모양은 원하시는 대로 해도 되는데 뭐 그냥 설정하지 않고 트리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것도 on으로 하고요. 엠 제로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 엠 제로일 때만 눈금이 생기게 됩니다. 자, 오케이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주행거리라는 거에 생겼고요. 나의 자동차가 하나 생겼습니다. 이제 버튼만 만들면 됩니다. 자, 비트 스위치를 만들겠습니다. 자, 컨트롤 C 하고요. 컨트롤 V에서 똑같은 거 세 개 붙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는, 음, 엑셀로 하겠습니다. 아, 아니, 브레이크죠? 어, 엑셀이 아니고 여기가 브레이크네요. 그쵸? 어, 브레이크니까 엠 투로 하겠습니다. 엠 투. 자, 텍스트에 가서 브레이크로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엠 원으로 하고요. 자, 텍스트에 가서 엑셀이라고 치겠습니다. 자, 요거는 더블 클릭 해가지고요. 엠 제로로 하겠습니다. 스타트 버튼입니다. 엠 제로. 자, 스타일을 좀 바꿔줄 거고요. 스타일은 음, 동그란 스타트 버튼이니까 동그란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동그란 거로 바꾸고요. 어, on 됐을 때는 색상도 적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off일 때는 파란색, on일 때는 빨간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고요. 텍스트에 가셔서 스타트라고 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device style text 확인이 됐습니다. 자, 모양을 조금 동그랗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엑셀이고요, 브레이크고요, 스타트 버튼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지금 프로그램은요, 저 이십 강에서 했었죠. 어, 프로그램은요, 어, PLC 기초, 멕셀 PLC 기초 이십 강에 가면 이 프로그램이 작성되는 방법이 있고요. 거기에서 추가된 건 엠 제로 하나 있습니다. 엠 제로가 시작 버튼이 하나, 여기 스타트 버튼이 하나 추가됐고요. 나머지는 어, 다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습니다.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툴에 가셔서요. 시뮬레이터를 설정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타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아, 제가 뭘 하나 안 바꿨네요. 잠시만요. 자, 스타트 버튼을 더블 클릭해 갖고요. 아까 여기 보면 아, momentary로 했는데요. alternate로 바꿔야 됩니다. 눌렀을 때 on으로 계속 유지하도록. 원래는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을 눌러야지만 스타트가 되는데요. 그러면 프로그램을 조금 더 손대야 되기 때문에 그냥 alternate로 누를 때 on 되고 한번 누르면 off 되는 거로 바꿨고요. 램프도 bit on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bit on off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OK 버튼 누르고요. 자, 다시 시뮬레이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됐죠? 라인이 보이고요. 주행거리는 미리 좀 동작을 시켜서 한 삼만 오천 정도 가 있습니다. 자, 엑셀을 밟아보겠습니다. 자, 자동차가 올라가죠? 자, 자동차 계기판 올라가는 거 비슷합니다. 올라갑니다. 자, 백이십까지 올라갔죠? 주행거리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디지털로 표시해도 되는데요.
오늘은 그래픽 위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픽으로 보입니다. 지금 조금씩 올라가시죠? 자, 이제 발을 떼게 되면요, 속도가 이렇게 줍니다. 어, 이 상태에서 급정거를 하게 되면요, 아, 예, 스톱, 브레이크가 스톱이 됩니다. 다시 악셀을 밟으면요, 자동차가 올라가고요. 발을 떼면요, 조금씩 떨어지고요. 브레이크를 밟으면 쭉 떨어집니다. 자, 엑셀을 밟아서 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올려보겠습니다. 자, 올렸고요. 자, 다시 브레이크를 밟겠습니다. 주행거리는 계속 올라갑니다. 자, 스타트 버튼 누르, 끄면요, 자, 글, 텍스트하고 버튼이 사라집니다. 자, 이상으로 어, 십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